한 주가 시작되는 오늘은 어제보다 기온이 더 오르겠습니다. 5시 현재 서울 1.7도, 광주 4도인데요. 낮 동안 서울 16도, 광주 22도까지 오르면서 포근한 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당분간 일교차는 크게 벌어지는 만큼 건강관리 잘 하셔야겠습니다. 이번 주에는 서울의 낮 기온이 대부분 15도 안팎으로 올라 완연한 봄 날씨가 예상됩니다. 비 소식이 들어있는데요. 내일 밤늦게 전남 해안과 제주도에서 비가 시작돼 수요일엔 전국으로 확대되겠고 목요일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남부지방을 중심으로는 다소 많은 비가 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 위성 모습을 보시면 전국에 대체로 구름 많이 끼어 있습니다. 오늘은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다가 점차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전국이 가끔 구름 많다가 오후에 점차 맑아지겠고요. 건조한 날씨는 계속되겠습니다. 전국 대부분 지역에 건조특보가 발효 중인 만큼 계속해서 각종 화재 예방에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오늘 낮 동안 20도 안팎으로 기온이 오르는 지역도 많겠는데요. 낮 최고기온 서울 16도, 전주 20도, 대구 21도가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0.5에서 2m로 일겠고요. 오늘 밤부터 내일 아침 사이에 서해와 남해상을 중심으로 짙은 안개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다음은 내일과 모레 날씨입니다.